안녕하세요. 윤후야 같이 놀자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기차 지금부터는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그거는 있잖아요. 오, 아이, 그거 그까이 테이블을 그 하면 판매하기? 여기다가 하는 건가요? 여기다가 하는 건가요? 그거 있지? 상점에서 사탕 구매. 구매해야 하고요, 구매. 사탕 저쪽에 있죠? 사탕 저쪽에 있습니다. 여기요 받으면 되겠죠? 내가, 사탕이 연료이군요. 아, 그걸 충전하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불 태워야지. 불 태워야지! 사탕은 연료이에요. 사탕 먹으면 안 됩니다. 그나요? 오, 집 간탈. 오, 간탈이네요. 오, 여기다가 불 태워. 불 태워, 친구야. 불 태워. 아, 연료구나. 연료! 출발! 출발! 친구야, 뭐 하시는 거야? 됐다. 치치포포 때 비키세요, 친구씨. 비키세요. 내가 운전하게요. 어쨌든, 오, 됐다. 아, 됐다. 내가 운전할 거야. 됐다. 오, 연료도 여기다가 넣어줘. 여기다가 넣어줘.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연료기잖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일단 출발하자. 찌찌포포 땡, 찌찌포포 땡. 일단 출발해요. 찌찌포포 땡. 위로가 뭐예요? 오, 여기다가 위로. 오, 찌찌뽀뽀 땡. 됐다. 여기다가, 오! 저기 뭐야? 오, 이거도 이상하게 있네. 아, 좀비도 사와야겠죠? 헤헤, 죽었다. 아, 좀비들. 아, 연료가 만들어놔봐요, 여러분. 오, 여기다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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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제 내 거야. 이제 내 거야. 나 이제 내 거야. 오, 됐다. 좀비 불 태우자. 아, 좀비는 연료기나봐요, 여러분. 좀비는 연료를 해봅시다. 좀비는 불 태우고, 일단 나머지는 불 태워볼게요. 다 모았습니다. 일단 출발해볼게요. 치치포포땡, 치치포포땡. 오, 치치포포게이다. 오, 치치포포. 오, 진짜 빠르네요.
여기다가 이제는 가겠습니다. 와, 좀비다. 좀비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내려보시다. 여기다가 뭐가 박영했는데? 우와, 좀비다. 좀비, 좀비, 좀비. 좀비야, 내가 기다려. 빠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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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시야. 됐다. 연료. 나를 버리고 가면 안 돼. 얘는 이니까 얘는 불태워야겠죠? 불태워. 신문은 왜 여기 있는 거지? 꼈나? 저기 좀비들이 많이 있고. 여기다가 같이 없애줘야겠어. 빠샤! 여기다가 빠샤! 여기다가 빠샤! 됐다! 연료! 연료고 넣어야겠죠? 연료! 오! 친구를 있거나. 내가 이리와. 내가 이리와. 좀비도 많아. 내가 오셔야겠어. 나를 버리고 가면 안 된다. 여기다가. 만나서. 여기 올라가. 여기 있으면 안전하네. 내 친구야, 내가 운전할 거라고. 내가 비켜, 비켜. 하나, 둘, 셋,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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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친구가 안 비켜주네요. 내가 운전할 거라고. 내가 운전할 거라고. 비키라고, 비키라고, 친구야. 내가 버리고 걔가 비켜라고. 비켜, 비켜, 비키라고, 친구야. 비키라고, 친구야. 나 무서워서 하겠습니다. 연료가 다 떨어지겠어. 됐다. 출발, 출발. 친구를 버리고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친구를 버리고 가겠습니다. 됐다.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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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친구 제일 열심히 사워. <laughs> 친구 때문에 나를 버리고 가잖아요. 일단 멀리 가볼게요. 출발, 출발. 여기 안전하네. 아, 됐다. 우와, 여기다가 안전하네요. 오, 여기 좀비들이 많이 나와야겠는데. 저긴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무섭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다. 발사, 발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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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는 죽었고, 얘는 죽었고, 됐다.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다고? 나, 발사, 발사, 발사. 여기는 마지막 더. 마샤, 발사. 여기다가 발사, 발사, 발사. 오, 다 모아서 하겠습니다. 또 좀비들을 사와하잖아요, 여러분. 오, 연료, 연료, 연료 왜 이렇게 많아? 좀비, 올라가, 올라가. 연료, 연료, 연료기 비어, 연료. 오, 일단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 볼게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좀비도 왜 이렇게 많아요? 일단은 도망갑시다. 오, 일단 도망가야겠는데요. 오, 일단 도망가요, 여러분. 오, 여기다가 너무 도망가야 되구나. 연료가 별로 없네. 연료를 구하겠습니다. 오, 내가 혼자 할 건데. 나도 무서우니까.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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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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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가 온다. 아저씨 온다. 아저씨 온다. 아저씨 온다고! 알려주세요! 빠샤. 이따 하겠는데? 이따 하겠는데? 오, 어쨌든 도망가야겠습니다. 아저씨들이 많아서 이도 도망가야겠습니다. 여기다가 도망가야겠는데요. 야, 아저씨들 진짜 많아요. 내가 들어오지 말라고. 오! 들어오지 말라고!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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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일단 죽어. 일단 죽어. 됐다. 일단, 오, 연료. 연료를 모아겠습니다. 연료. 연료. 연료가 모아요, 여러분. 연료! 여기다가 연료! 연료! 기차를 타고 치치퍼퍼퍼. 오, 기차를 타고 치치퍼퍼이네요, 여러분. 얘는 누구시고, 얘는 내가 준비니까 여기다가 넣고, 오호, 진짜 많아요, 여러분. 캐나다 기차 같은데요, 여러분. 오, 나머지는 모아볼게요. 오, 여기다가 나머지, 여기다가 점프하시고, 오, 나머지는 다 모아볼게요, 여러분. 여기다가 좀비도 샤워하잖아요, 여러분. 여기다가 좀비를 불을 태워 보겠습니다. 오, 여기다가 좀비를 많이 불태워하구나. 불태워. 오, 불태워하구나. 내가 안 무섭지? 됐다. 저기 있구나. 저기 있습니다, 여러분. 오, 여기다가 모아시고, 됐다. 여기다가 모아시고, 여기다가 모아시고, 여기다가, 우와, 연료네요, 연료. 또 도망가시다. 점프. 여기다가 연료에서 넣어. 출발. 치치퍼퍼 치치뽀뽀 때 치치뽀뽀. 여기다. 오, 여기 좀비 많은 것 같은데? 우와, 좀비들이 많다. 내가 살려보시지. 내가 빨샤, 빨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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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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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 내가 잘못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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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고. 아. 여러분, 제가 부활했습니다. 여기다가 처음부터 넣어야겠죠? 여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는 연료가 없어서 이제는 가보겠습니다. 와, 기차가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 땅을 멈춰보시다. 여기다가 좀비들이 많이 모여겠죠? 내가 왔다. 내가 좀비 왔다. 내가 좀비 왔다. 좀비, 좀비. 칼 안 눌렀는데. 좀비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처음부터 다시 하게요. 네, 해야 돼요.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있구나. 아, 여러분, 이것 좀 몰랐어요. 여러분, 미안해요. 오, 여기 죽어. 아, 여기다가 맛있게 생겼구나. 와, 보상이 있구나. 얘는 연료고 뭐 넣어봅시다. 내가 어떻게 하는지. 오, 여기다가, 오, 말도, 삭제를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이어놔 봅시다. 오, 반해졌어. 이 땅을 끝까지 가야겠죠? 끝까지? 끝까지 가봅시다. 끝까지. 끝까지 가야 돼요, 여러분. 여기다가 끝까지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진짜 빠른데요? 오, 여기다가 치치뽀뽀 하는 것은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 해다도 너무 재미있겠습니다. 오, 여기다가 기차를 너무 신기해 보여요, 여러분. 오, 여기다. 네! 아, 누가 때문이야. 친구가 군대로 부활시킬 수 있는. 안 돼!
여러분, 저 혼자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시키군요. 오, 저기 좀비도 있구나. 여기다가 좀비 있구나. 내가 사와야겠어. 내가 발사. 여러분을 못 보셨잖아요. 좀비가 징그러우니까. 여기다가 발사. 여기다가 발사. 여기다가 나머지 발사. 여기다가 발사. 여기다가 발사. 발사. 연료. 연료. 연료를 해야 하구나. 연료. 연료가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얘는 여기다가 불 태워야겠죠, 여러분? 어쨌든 불 태워봅시다. 이제는 죽었잖아요. 좀비를 불 태우면 되겠네요. 좀비도 연료예요, 연료. 이거를 잡아서 여러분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 여기다가 너무 해냈구나. 아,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캐나다 진짜 재밌다고요, 여러분. 여기다가 점프! 여기다가 연료 넣어서 됐다. 출발, 출발, 출발. 여러분, 어쨌든 여기까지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차 여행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우리 같이 집에 가자. 뭐야? 누가 있는데? 아, 저기 좀비인가?